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어요. 어려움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기 때문에 찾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찾으면 오히려 더 큰 축복이 돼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이루어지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와 렘넌트에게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해요. 자, 빌립보서 일 장 구 절 십일 절 말씀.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어떻게 찾는다고 했어요? 기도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좋은 계획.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좋은 계획을 이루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기도만 해도요, 답이 나와요. 혹시 자꾸 엄마 아빠가 싸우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럴 때 어때요? 아, 나 너무 슬퍼, 무서워, 우리 집 싫어, 이럴 건가요? 아니면 엄마 아빠가 싸울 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요, 이럴 때 나 엄마 아빠 싫어, 나 무서워, 나 슬퍼 이러고 포기하고 낙심하는데, 하나님 정말 믿고 하나님 자녀는요, 이럴 때 내가 엄마 아빠를 살리고 기도해 줘야겠다, 하나님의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아픈 친구들이 많아요. 아, 나는 사고를 당했어요. 저는 감기에 자주 걸려요. 저는 이상하게 막 토를 하고 자꾸, 어, 자꾸 아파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나 아파, 나 힘들어, 막 울고 막 그래야 돼요? 아니면 나 계속 아프니까 약만 먹으면 돼. 학교도 안 가, 어린이집도 안 가, 그냥 교회도 안 가. 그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정말 하나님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요, 내가 왜 아파야 돼? 나 이제 하나님 안 아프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어린이집 가고 교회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기도하겠죠? 아픈 것도 응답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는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어? 자꾸 교회를 못 가게 아빠가 막 방해해요. 옛날에도 많이 그랬어요. 옛날에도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막 때리고 그랬거든요. 친구들이 교회 가면 막 놀려요. 뭐라고 해요. 자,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속으면 안 되겠죠? 내가 진짜 기도해서 흑암을 꺾어야 되겠다. 이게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가서 예배 드릴 거야. 이래야 되겠죠? 사단은요, 지금도 자꾸 슬프게 만들어요. 속여갖고. 지금도 사단은 자꾸 화나게 만들어요. 속여갖고. 아, 문제 같아. 아, 너무 어려워. 힘들어. 막 이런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어요. 사실 하나님은요, 너무 크신 분이라 우리가 잘 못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도 전 세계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백 배, 만 배 크대.
어. 그럼 하나님이 엄청 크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승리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단에게 속지 않을 그리스도를 보내셨단 말이에요. 사단은 지금도 속이는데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속이는 사탄 떠나가라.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집 속이는 사탄은 떠나가라. 자꾸 문제 사건으로 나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사탄은 떠나가라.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 그 어떤 것도 너희를 끊을 수 없다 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미 성령이 함께 하세요. 그쵸?
생명과 빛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를 승리케 하세요. 힘을 주세요. 그래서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 자녀, 렘넌트이기 때문에 진짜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겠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보좌의 능력을 주세요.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문제 같지만 지금도 나와 함께. 내가 길을 갈 때도 함께, 잠잘 때도 항상 함께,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지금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천군 천사를 보내시고 보좌의 능력을 주시고 빛을 비추고 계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약속하셨어요. 오직 성령 충만 주고 권능 주어서 너희를 땅끝까지 증인 되게 할 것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 자녀는요, 세계 복음화할 언약이 있어요. 그래서 세계에 이삼칠 나라 살릴 큰 언약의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걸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이루신다고 했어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진짜 눈을 감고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무엇일까 기도 시작해 보세요. 바로 하나님이 알게 하세요. 내가 어? 지식과 총명으로 너희를 알게 할 것이다. 오늘 말씀도 나왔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힘입어 영적인 눈을 떠서 봐야 돼요. 그러면 알게 돼요. 아, 지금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구나. 지금 내게 응답을 주고 계시는 시간이구나. 내 기도는 천군천사가 가져가는구나. 지금 흑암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나님의 좋은 계획 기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루실 거예요. 그렇죠? 이 사실을 알았던 바울은요, 감옥에 갇혔는데도 슬퍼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을 거예요. 기도 시작했는데 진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성도님들이 찾아왔어요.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이 감옥에 가신 이후로 성도들이 더 힘을 얻고 있어요. 에? 내가 감옥에 갔는데 성도들이 더 힘을 얻고 있다고? 네, 성도님들이 오히려 바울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내가 그러면 성도들을 위해서 편지를 써서 우리 성도님들 힘을 더 얻도록 도와줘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계획을 찾았죠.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데, 아니 감옥에 있는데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어, 저 바울은 착해 보이는데 왜 감옥에 왔지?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어, 예수님을 믿다가 감옥에 갇혔대. 에? 예수님을 믿는데 왜 감옥에 갇혀? 예수님이 누구길래? 하면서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셔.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자시여. 예수님은 생명과 빛이시여. 나도 그 생명과 빛을 얻고 싶어. 그래서 감옥에 있는데 오히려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또 감옥에 있는데 성도님들이 더 믿음이 튼튼해지고 힘을 얻게 되었어요. 바울 목사님이 저렇게 복음과 전도를 위해 고난당하셨지만 우리가 기도해주자. 우리도 믿음을 지키자. 저렇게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바울 목사님, 우리도 따라가자. 오히려 성도님들과 교회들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하신 거죠? 바울 목사님은 감옥에 있는데 밖에 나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데 오히려 복음이 더 많이 전해졌어요. 왜요? 성도님들이 힘을 얻으니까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하자. 목사님이 하실 게 아니야. 우리가 하면 돼. 이제 우리가 일어나자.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일어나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난을 당한 것 같았고 문제인 것 같은데 바울 목사님은 더 많은 응답을 받았어요. 빌립보 교회가 완전히 살아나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하나님 자녀에게는 하나도 문제될 거 없어요. 오히려 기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복음이 더 잘 전해지는 축복의 기회가 되죠. 자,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돼요. 어느 편에 있을 거예요? 싸움과 문제와 갈등과 미움과 다툼 속에 있을 건가요? 아니면 기도 속에 있을 건가요? 오늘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슬퍼할 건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기뻐할 건가요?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나는 자꾸 어? 슬퍼하고 낙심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할 건가요? 아니면 답을 찾고 내가 살릴 계획을 찾을 건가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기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는구나. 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는구나. 나는 세계를 살릴 렘넌트구나. 이 답을 찾고 어려움 당하는 우리 친구들 도와주세요. 친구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돼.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생명과 빛을 얻으렴. 너도 나처럼 기도할 수 있단다. 이 답을 알려주세요. 나를 통해 모든 사람이 답을 얻고 살아나게 될 겁니다. 세계 살릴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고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네. 네.
기도로
네.
하나님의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동생을 주제
찾고 누리게 해주세요.
찾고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주신 답으로
주신 밥을
고난당하는
그런
감사하고
가족과
가지고
가족과
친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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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